이제 문제는 이러고 계속 진행을 하나요? 아, 코를.
아니요.
우선 이뻐요. 고급스러워 보여.
입술이 통통해진다거나 차오르는 느낌은 없나요?
아직은 못 느끼겠고 이거를 뭘
뭘 하면
하면 차오르지 않을까요? 아, 탈모 증상 완화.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효과는 되게 잘 바로바로 정리됩니다.
빨간 립스틱에 사로잡히세요?
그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촬영 때 보니까 두 분 너무 얼굴이 푸석하시더라고요.
저는 푸석할 수 있는 나이인데 여기가 푸석하다고 그러는 거는 지금 공격인 것 같은데,
신상 뷰티 제품들을 사용해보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품들의 이제 성분이나 내용들을 한 번씩 쭉 살펴봤는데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다. 제대로 읽을 수 있을지. Dr.Jart의 브라이타민 브라이트닝 플럼핑 마스크입니다. 저는 처음 보는 형식이에요. 이거를 터트려서 수분을 보내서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선이 나와 있네요.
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접고, 오, 재밌네요. 이 남은 국물들을 다 이제 온몸에 <laughs> 발라야 되는데 저는 안경이 있어가지고 안경을 벗으면 뽀로로 같은 스타일이라 <laughs> 안경을,
좀 차갑습니다. 여자친구도 안 보시는데.
이제 문제는 <laughs> 이거는 다른 거보다 좀 이게 큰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향기는 지금까지는 그닥 뭐 좋진 않아요.
<laughs> 비타민 향이 좀 납니다.
그쵸? 비타민 향이 좋지는 않거든요. 약간 꿉꿉한 냄새. <laughs> 근데 뭐 피부만 좋아지면 되니까.
효과가 좀 있나요?
우선 좀 이러고 계속 진행을 하나요? <laughs> d'Alba.
클린 티트리 리포좀 시카 카밍 마스크.
이번에는 원준 씨를 한번. 오, 얘도 크네요.
얼굴이 작아요.
얼굴이 왜 저 할 때는 그런 말씀을 안 해주셨지? 아, 코를.
아니요?
어떠세요? 편해요?
시원해요. 티트리가 좀 진정되는 느낌?
근데 저는 마스크팩은 사실 금액이 전 중요한 것 같아요.
5개에 25,000원이니까 한 5,000원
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촉촉해졌어요. 두 분 다. 아, 진짜로. 그 진짜로.
두 번째 제품은 GUERLAIN의 아베이 로얄 유쓰 워터리 오일 세럼입니다. 우선 이뻐요. 고급스러워 보여.
보는 맛이 있네요.
꿀향기 오일 세럼? 가볍게 흔들고 손바닥에 10방울을 정확하게 떨어뜨려요.
열
이거 사용법이 좀 어려운데 따뜻하게 데우래요.
데우라고요? 어디다가요?
아, 이렇게 데우는. 알갱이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녹이니까 사라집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은 너무 좋네요. 옛날 어머니 화장품에서 나는 냄새가 나요.
프로콜라겐 펩타이드 2종 수분크림이랑 밤이에요.
립밤은 진짜 많이 사용해요. 차에도 하나 들고 주머니에도 하나씩 항상 가지고 다니고. 많이 찐득찐득한, 그래서 보습이 더 잘 되지 않을까?
플럼핑 효과가 있는 립이랑
차오르는?
데이트하기 전에 바르면 좋은.
네네네, 그쵸.
입술이 통통해진다거나 차오르는 느낌은
아직은 못 느끼겠고 <laughs> 이거를 뭘
뭘 하면 <laughs> 아쿠아 PDRN 헤어라인 부스터샷이 다 어려워요, 이름이.
하면 차오르지 않을까요? 아, 탈모 증상 완화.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10일 만에 헤어라인이 나온다고.
저는 M자는 다행히 아니어가지고 볼펜 볼처럼 돼 있어서 바르기는 너무 편해요. 향은 약간 물파스 냄새?
너무 시원하니까 여름에 딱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쿨링으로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중간중간에.
남자분들 헤어라인 고민이 많나요?
제 나이쯤 되면은 탈모나 모발이 얇아지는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져서 이런 제품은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얼티밋 레드 비타민 선입니다.
남자분들은 선스틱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손에 묻히고 바르고 이런 게 조금 번거로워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건 발라봤는데 좀 시원해요. 깨끗해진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근데 이게 조금 그런 게 이게 지금 다 올린 거거든요. 양이 너무, 이거 얼마입니까 이거?
4만 원. 그만큼 좋은 게 들어갔다는
그쵸. 이게 4만원어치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바비 브라운입니다. 인텐시브 세럼 UV fluid. 전혀 끈적거리진 않아요.
제형이 좀 가벼운 느낌.
선크림 발랐을 때 이제 가장 또 남자분들이 싫어하는 게 하얘지는 거거든요.
백타 현상.
근데 이거는 조금만 문질러도 금방 퍼지는 느낌이에요. 바비 브라운은 뭐 워낙 좋은 브랜드니까.
지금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아, 제 광고 중입니다.
후는 이거 얼마 안 나는데 <laughs> 비싸다.
광고주 누구세요?
네. 원래 비싼 값으로 합니다. 원래. 코어 리빌드 하이핏 헤어 마스카라입니다.
잔머리는 혼자 하기 힘드니까.
왜 두 개 다 빼세요?
이게 요즘에 여성분들이 많이 쓴다고.
이게 잔머리뿐만 아니라 옆에 이런 데도 이렇게 써도 되는 것 같아요. 이쁘게 되고 있습니다. 어? 어디에 넣어야 되죠? 아, 똑같은 제형이에요? 상관없어요? 네네.
요거는 좀 고정력이 좋은.
아, 이게 더 센 거?
네. 깨끗하게 정리해요.
정리되고 있어요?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효과는 되게 잘 바로바로 정리됩니다. 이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난 사람들한테는 꼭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MZ 추천.
색조는 사실 정말 어려운 카테고리인데 얘는 뭐하는 어디다 쓰는 거죠?
아이섀도우인데 스틱형이어서 브러쉬 필요 없이 그냥 눈에 바로.
네. 근데 보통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똑같은 피부의 색깔로 하기도 하나요?
애교살.
아, 밑에.
아,
아, 안경만 안 썼으면 내가 해봤을 텐데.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한번. 우선 잡는 자세부터 정말 안 해본. 나도 한번 보여.
그냥 뭔가 눈곱기가
있어 보여, 있어 보여.
몰카인 거.
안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색깔은 보통 어떤 기분일 때 바르는 거예요? 아, 그냥 데일리로? 빨갛고 막 뭘 이렇게 사로잡고 막 그럴 때 쓰는 게 아닌?
빨간 립스틱에 사로잡히세요?
그럼요. Glint, 하이라이터, 볼터치용. 부각되고 싶은 뭐 눈이나 코나 얼굴 말고 다른 데 좀 <laughs> 힘을 주고 싶을 때도 되나요?
<laughs>
써요.
진짜? 그럼 얼굴 말고 어디다 써요?
어디다가?
아, 쇄골.
아, 더는 안 내려가요? 거기까지.
아래를 쓰고 싶은 모양인데?
아니야. 이런 색깔 터치하는 분들 있잖아요. 얼굴 하얗고 좀 이쁜 것 같아요.
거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앞에 계시네요.
없죠?
다음 샤워젤입니다. 바디 샤워젤. 불가리면 뭐 더 이상 뭐 설명이 필요 없는 남자 거네요. 옴무. 남자들은 너무 좋아하는 향인데 무조건 이성이 있을 때 쓰는, 부자가 아닌데 이거를 회사 가기 전에 이걸 하진 않을 거니까 새로운 걸 썼을 때 되게 내 기분도 달라지지만 상대방 기분도 달라지게 만들 수 있는 원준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성 있을 때요? 아, 맞아. 성공한 남자의 샤워젤.
이런 향을 여성분들도 좋아하는지 난 너무 궁금해요.
아.
어너브에서 나오는 오드 퍼퓸 센슈얼 화이트 향수예요. 어제 한번 제가 뿌려봤어요. 처음 향은 한 30여 년 전에 아버지가 쓰는 스킨 냄새거든요. 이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되게 은은해지고 좋더라고요.
네. 성수나 가로수길 가면 편집샵 거기에 들어가면 맡을 수 있는 향기? 너무 좋아하는 향이라서 집에 이런 향을 꼭 해놔요.
깨끗하고 포근한 플로럴 머스크 향? 딱 그 향이에요. 논픽션. 이거는 어디다가 쓰는 거지? 그냥 이대로 이렇게 걸어놓는 건가 봐요.
옷방에다가 걸어놓긴 해요. 이 조그마한 게 퍼집니다. 냄새도 오래가고 2달 정도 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패키지가 향은 보장한다. 마지막 제품인가요? 샹테카이 제품이고 이 나비에 좀 의미가 많이 있더라고요. 이 생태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친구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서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후원하려고 하는 좋은 취지로 지금 이렇게 이 패키지를 만든 것 같아요. 눈에 하는 건가 봐요. 눈에. 분필 느낌?
촉감은 되게 좋아요, 저.
봄이라서 그런지 이런 파스텔 톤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좀 리뷰를 해보고 있는데 여성분들은 바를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아, 언제 다 발라요, 이거?
이거는 립 시어. 요걸로만 봐서는 색깔이 되게 진할 것 같았는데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립밤 바르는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그렇게 크게 진하진 않죠.
이거는 남자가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입술의 색깔이 없으면 되게 조금 창백해 보이고 좀 아파 보이고.
그죠, 그죠. 네.
금액은
브랜드가 워낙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성분들도 그리고 이렇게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 사실 이 나비뿐만 아니라 그 전에는 뭐 끼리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신경을 쓰는 샹테카이였기 때문에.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담당자 누구세요?
네, 접니다.
여러 개를 리뷰해봤잖아요.
네, 지금 딱 떠오르는 게 샹테카이, 맥, 바비브라운, 어노브 네 가지가 딱 떠오르거든요. 그 다음 순위를 정하면 전 겔랑이 옛날에 어머니가 쓰던 그 향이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불가리 샤워젤.
아, 그 말할 거 비싼 거를 좀 <laughs> 저는 사실 뭐 용량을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아요.
그쵸? 이게 4만원어치입니다.
나르카에서 헤어랑 볼터치, 피치 쿼츠.
요거 잘 어울리시는 여성분
늘 만나고 싶은, 역시
저 이거 향도 너무 정말 카페에서 나는 냄새.
어떠셨어요?
너무 어려웠고요. 재밌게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잘 전달됐는지 궁금합니다.
오늘로서 또 느꼈어요. 역시 올인원이 제일 편할 것 같다. <laughs> 여성분들 좀 출근하실 때 힘드실 것 같고 저희가 담당하는 브랜드들을 써보면서 브랜드에 더 알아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